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이번에 신작 게임들 중에 개인적인 취향인 게임들이 많이 출시를 해서 기대를 갖고 얼른 플레이를 해본 게임들이거든요. 화려하고 좋은 퀄리티들의 게임들이더라고요. 얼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가디언 테일즈 이후로 도트 그래픽이 포인트인 수집형 RPG 게임은 오랜만에 출시된 것 같은데요. 도트 그래픽의 감성을 선호하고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는 매력이 있는 게임을 좋아하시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무명기사단을 시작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후방, 중앙, 전방에 배치해 전투할 수 있습니다. 게임 초반에는 제한된 수의 캐릭터를 사용하지만 성장하면서 더 많은 캐릭터를 배치하여 전투할 수 있습니다. 배치 구조를 보면 턴제 RPG 같아 보이지만 실시간 일반 RPG 스타일입니다. 기사단 캐릭터는 탱커, 전사, 저격수, 마법사 등의 직업이 있어 전술적으로 배치하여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적의 공격 성향에 따라 전략적인 배치로 스테이지를 공략할 수 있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캐릭터들의 성우 풀 보이스를 사용하여 스토리와 전투 시 몰입감을 높여주기도 했습니다. 도트 스타일이다 보니 그래픽적인 한계는 확실히 있었지만 그래도 제한된 그래픽 수준에서 최대한 끌어올린 게 느껴졌습니다. 기사단을 성장시키다 보면 영지에 새로운 건물을 지을 수 있고 건물마다 역할이 있기 때문에 건물은 놓치지 않고 지으셔야 합니다. 컨텐츠는 간단하게 성장에 반드시 필요한 던전들이 있으나 던전에 진입하기 위한 입장권 수급이 쉽지 않아 아쉬운 게임입니다. 기대하는 분들이 얼마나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소리 소문 없이 소울타이드가 정식으로 오픈했습니다. 글로벌 서버에서 먼저 출시된 게임이었으며 한빛소프트를 통해 한국에 정식 공개되었습니다. 게임은 특유의 귀여운 인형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와 턴제 전략적인 시스템을 잘 구현한 게 특징입니다. 일부 캐릭터 중에서는 수동으로 컨트롤해야 진가를 발휘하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의 캐릭터는 각자의 역할이 있어서 전략적인 덱 구성이 필요합니다. 티어 캐릭터가 존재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캐릭터들도 상당히 좋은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무과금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소울타이드는 아기자기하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게임이며 미러 시스템, 전략적인 턴제 전투의 묘미가 잘 어우러져서 독특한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동 전투를 지원하긴 하지만 적지 않은 상황에서 수동 전투를 해야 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방치만 해서 되는 게임이 아닌 건 분명합니다. 조금 피곤하다고 느낄 수 있으나 남들과 경쟁하는 게 아닌 나만의 동화를 써내려가고 신박한 게임 스타일의 수집형 RPG 게임을 즐기실 분들은 추천합니다. 데미안전기는 핵인이라는 게임사에서 출시했고 아실 분들은 아시는 오버독스를 출시한 회사입니다. 오버독스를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했었기 때문에 데미안 전기의 기대를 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균열의 밤을 통해 이 세계에 자리 잡게 된 다섯 나라에는 기원을 알 수 없는 유물 오파츠가 존재했습니다. 오파츠에는 특별한 힘이 존재하며 그 중에서 시간을 다스리는 권능을 가진 데미안을 얻기 위해 해적단들이 찾아 나서는 스토리로 진행됩니다. 여행 중에 다양한 동료를 만나고 몰입도 높은 스토리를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게임 방식은 5명의 영웅을 편성하여 상대 진영을 물리쳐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챕터당 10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고 4가지의 진영이 있으며 진영마다 부여해주는 버프가 있습니다. 플레이 시 필요한 진영을 선택하고 캐릭터를 배치하여 더욱 전략적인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컨텐츠는 크라켄 토벌, 균열의 밤, 보물지도, 시련의 탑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게임을 즐기는데 지루하지 말라고 크라켄 토벌이나 해적 다이스처럼 신선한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마블이 생각나거나 실시간으로 랭킹이 갱신되기 때문에 신선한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게임은 나쁘지 않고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은 되지만 채팅창을 보면 해외 유저들이 대부분인 점이 아쉬웠습니다.
우연히 알게 된 던전 큐브는 서바이벌 장르, 즉 카드 형태의 사용 스킬과 캐릭터 영웅들을 성장 활용하여 큐브들과 몬스터를 파괴하는 디펜스적인 게임 요소를 가지고 있는 서바이벌 RPG 형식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던전 큐브는 아직 정식 출시 작품은 아니지만 화려한 스킬과 정식 출시가 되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보니 성장형과 수집형 요소가 잘 믹스된 디펜스 슈팅 장르답게 강력한 스킬로 적들을 한방에 물리치기도 하고 랜덤 등장 룰렛 스킬을 활용해서 웨이브를 클리어해 나가며 재화 획득을 통해서 스킬, 능력치, 캐릭터 성장시켜 큐브에게서 디펜스를 진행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진행 방식은 영웅을 선택하여 성장시키고 스킬 카드를 획득하여 강화시키고 버프를 획득 추가해 전투력을 상승시켜 큐브 및 몬스터들에게 성을 지켜나가며 스테이지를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하나의 스테이지는 16개 정도 다수의 웨이브 형태로 진행됩니다. 던전 큐브 조작 방법은 튜토리얼만 꼼꼼히 진행하기만 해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즐기기 좋았고, 조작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하면 영웅을 앞으로 드래그하여 스킬을 쓰고 레벨과 스킬 포인트를 통한 다양한 버프 획득, 룰렛을 이용한 버프 획득을 하며 진행하면 됩니다. 상당히 깔끔한 게임이라 생각되며 정식 출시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몬스터랜드를 만들었던 곳에서 후속작인 엘리멘탈 신작 게임을 출시하였습니다. 게임은 도트 스타일 정통형 2D MMORPG입니다. 거대한 대륙은 이곳저곳 탐험하며 숨겨진 던전을 찾아 던전의 보스를 처치하고 보물을 발견하고 마음이 맞는 유저들과 함께 사냥을 즐기는 게임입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해 나가면서 다양한 NPC들을 만나며 다양한 몬스터를 잡고 퀘스트를 하나씩 클리어하면서 앞으로 나아가 보세요. 캐릭터 직업군은 wizard, tamer, warrior, 도적이 있고 원하는 직업을 선택하여 전직이 가능합니다. 장비들은 사냥하면서 일정 확률로 드랍하고 장비들을 착용하며 코스튬 시스템처럼 외형이 변경되어 나름의 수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각 직업마다 파생되어 있는 다양한 직업들도 있고 현질 유저가 없는 장비를 파밍하는 득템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간만에 좋은 MMORPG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좋은 게임이면서도 아직 컨텐츠가 없다 보니 지루한 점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출시 초반인 점을 감안한다면 기대가 넘치는 게임입니다.